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외동포청장 김경협입니다. 먼저 서정일 회장님의 제삼십일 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주 동포사회의 단합된 힘은 우리 공동체의 역량을 더욱 크게 만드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미주 총연이 앞으로도 동포사회의 화합을 위해 구심점 역할을 다해주기 기대합니다. 재외동포청은 동포사회가 관심을 갖고 있는 재외국민 선거제도 개선과 복수국적 연령 하향을 위해 관계부처 간 협의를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또 차세대 동포사회의 참여를 확대하고 한인 정체성 교육 강화를 위해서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미주 동포들은 한류의 확산뿐만 아니라 독도 표기 운동, 위안부 결의안 연방의회 통과 등을 위해서 노력해왔고, 최근에는 한반도 평화체제와 북미 이산가족 상봉 등을 골자로 하는 한반도 평화법의 연방의회 발의와 사십오 명 연방의원 지지 서명을 이끌어내기도 하였습니다. 모쪼록 미주총연이 서 회장님을 중심으로 한반도의 평화정책에 힘을 보태고 비자, 법률, 행정 상담 시스템 구축과 전문직 비자 쿼터 제도 개선 등 주요 현안 문제 해결에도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재외동포의 위상이 모국의 위상으로 직결되고 대한민국의 위상이 재외동포의 위상으로 직결되는 시대입니다. 재외동포와 모국은 함께 가는 동반자입니다. 미주 동포사회가 크게 하나가 되어 한미관계 발전에도 큰 역할을 담당해 주시길 기대하며 동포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